안녕하세요. 대박난박약사입니다. 아, 오늘 그 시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그 요새 장은 불을 품고 있죠. 어, 오늘 기관과 그 외국인이 육천억 이상을 총 매수했는데요. 금융투자기관에서 사천억 이상을 매수한 것이 오늘의 그 특징입니다. 저는 그 나스닥의 그 선물이 오른 점도 어, 주가 상승에 한몫을 했고요. 미국의 다우지수가 지금 그 이 점 삼 포인트 어제 올랐어요. 어, 그래가지고 이만 육천칠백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이것은 그 저희 소견입니다만 우리나라 시간으로 칠월 십칠일 미국 시장의 그 옵션 만기일이 에, 닥치죠. 그래서 사실은 그 옵션 만기 때 만기 날 주가가 많이 흔들린다, 이런 생각들을 하지만 실질적으로 보면은 하루 이틀 그 전부터 주가가 거의 큰 폭으로 이렇게 오락내락 하지를 않습니다. 한 오, 육 일 전에 큰 폭으로 한번 오락내락 해버리지, 이 하루 이틀 전 다가오면 그렇게 큰 폭의 주가 흐름은 없어요. 그것은 그 옵션에서 그 사람들의 그 수익을 내기 위한 하나의 방편인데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옵션 매매를 해보시면 알지만 옵션으로서 큰 수익을 내게 되려면 우아래로 크게 흔들려 버리면 자기들이 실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옵션 매매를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그날 장의 흐름은 위로 영 점 오, 아래로 영 점 오 많이 움적거려봤자 그런 정도니까 앞으로 미국 시장이나 우리나라 장은 주말까지는 큰 흐름이 변하지 않겠다, 이런 판단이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나라 장도 어느 정도 안정이 됐다, 아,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만 우리나라 현재 시장은 가는 종목은 가고 그렇지 않은 종목은 천대받는 이중적인 장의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완벽히 재료를 바탕으로 한 종목 장세가 나타나고 있는 것이 하나의 특징이다. 에, 또한 오늘의 그 장은 코스피에서 경기 그 민감주가 꿈틀거렸어요. 그 오십이 주 신고가 종목이 사십 종목 이상이 나타나는, 나오는 등 가히 그 불을 품고 있는 그 시장입니다. 이렇게 볼 때 당분간 구월 십칠일에 그 공매도가 우리나라가 실시되죠. 또한 그 여름 휴가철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의 장은 심한 낙폭이 없이 점진적 상승으로 이어질 듯 보이는군요. 다만 시장을 대응하는 능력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우리 대방님들은 긴장을 늦추지 말고 저의 그 시황에 대해서 주시해 주셨으면 하고요. 분명 문제가 있다고 생각되면 저녁 시간에 유튜브 커뮤니티란을 통해서라도 어, 정말 문제가 있다면 에, 상황을 설명해 놓겠습니다. 참고하시고 투자에 임해 주셨으면 합니다.
종목별로 잠깐 말씀을 드리면 코오롱머티리얼이 상한가를 쳤는데요. 수소차 연료 전지의 전기성, 전기생, 어, 성장치 핵심 부품인 그 분리막을 생산하는 업체로 정부의 그 그린 뉴딜 정책 그 수혜를 받을 것이라는 예상이 많음으로써 상한가를 쳤어요. 코오롱 어, 머티리얼. 그 다음에 파미셀이 그 오늘 그 많이 올랐는데요. 어, 조용히 잠자다가 오늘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올랐어요. 그 코로나십구 백신 그 주 원료인 뉴클레오시드를 생산하는 국내 제약사로서 코로나십구 백신이 개발되면 그 수익이 좀 폭증할 것이라 이런 예상이 있으면서, 어, 올랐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상한가 종목이 일곱 개가 나왔는데요. 어, 비에이치와 디케이는 오 세대 이동통신 그 안테나 케이블, 케이블이 퀄컴으로부터 최종 승인을 받았다는 그 소식에 상한가를 쳤고, 에이비 프로바이오는 그 미국 제약사 모더나가 코로나십구 백신을, 백신 개발을 위한 초기 임상시험에서 항체를 형성한다는 소식에 상한가를 쳤고요. 바른손은 모더나의 지분을 좀 가지고 있다 해서 상한가를 쳤습니다. 위세아이텍은 빅데이터 산업 성장 기대감으로, 대덕전자는 반도체 시장에서 확대, 반도체 시장 확대를 대응하기 위해서 구백억 규모의 그 신규 시설 투자를 결정했다는 소식에 상한가를 쳤는데, 오늘 그 시즌이나 그 키트주가 많이 그 하락을 했어요. 그게 좀 특징입니다. 그 유동성을 바탕으로 한 중기 상승 추세는 당분간, 음, 그 지속될 듯하고, 종목별로는 엄청난 수익 실현이 가능한 장이다. 아, 이렇게 분명히, 에, 정리를 해서 말씀드릴 수가 있네요. 그리고 오늘은 대박님들에게 그 증시 테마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증시 테마는 팔십 개에서 한 백 개 정도 테마가 형성되곤 하죠. 저번에 저희 그 유튜브 커뮤니티에 종목별로 테마별로, 종목별 테마별로 그 상세하게 기록을 해 놓았는데요. 관심 있는 분들은 예, 한번 가서 꼭 뭐 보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테마주에 대해서 한 말씀 올리자면, 테마주 매매를 할 때 가장 대장주 매매를 하는 것은 기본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덧붙여 같은 테마주에 속했다 하더라도 거래량과 이격도 등을 꼭 체크하시고, 무분별하게 테마에 속해 있다고 해서 아무 종목이나 추격 매수해서는 절대 안 된다. 아, 이 말을 꼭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테마에 속해 있으면 뭐 이것저것 마구잡이로 갔다가 전부, 에, 주식을 막 추격을 매수하는데 그러지 말라. 꼭 그 말씀을 드리고 싶다 이겁니다. 테마주 종목도 종목 나름이다 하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오늘 그 테마주 중에서 가장 많이 상승한 테마가 하나 있는데요. 어, 스마트폰 메인 보드 테마로서 비에이치와 디케이티 이 두 가지 종목이 그 상한가를 쳤죠. 그 다음에 피씨비 테마, 심텍, 이수 페타시스가 뒤를 이었고, 자동차 테마주도 오늘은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어요. 뭐 줄기세포 어, 어, 치료제 테마로서는 파미셀이 있죠. 그 다음에 오지 테마, 뭐 반도체 테마, 폴더폰 테마, 뭐 여러 가지 테마가 있는데요. 또 여기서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낙연 음, 정치 테마주로서는 이낙연 대표님의 그 관련주인 남선알미늄 하나만 관심 있게 보라고 말씀을 드렸죠. 정말 정치 테마는 매매를 잘해야 됩니다. 그 등락이 낙폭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요. 그래서 지금은 뭐 남선알미늄이 잠자고 있으니까 아, 저점에서 한번 잘 보시고 매수를 해보시면 좀 수익이 날 듯 합니다. 지금은 매수 시점이 아니고요. 그 다음 아, 오늘의 그 인기주 몇 가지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그 여러분들에게 꼭 주의적인 말씀을 하나 꼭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 그 장중에 그 호재 뉴스를 퍼뜨리면서 퍼뜨리는 기사로 인해서 피해를 보는 일이 없도록 꼭 주의를 해주시라. 장중에 호재 뉴스를 퍼뜨리면서 그 주식을 팔아먹기 때문에 그 장중에 호재로 나오는 뉴스, 장중에 호재로 나오는 뉴스, 요걸 한번 잘 판별해서 어, 주식을 추격 매수하지 말아주시라. 아, 요걸 꼭 당부드리고 싶네요. 추격 매수했다 하면 당합니다. 그 다음에 요사이 보면 많은 그 유튜브나, 유튜브나 그 뉴스에서 터무니없는 내용으로 주가가 삼천 포인트를 가니 사천 포인트를 가느니 사천 퍼센트 뭐 상승할 수 있다느니 오천 퍼센트 상승할 수 있다느니, 있다느니 뭐 여러 가지 그 얘기를 하면서 정말 과장되게 표현들을 많이 하고요. 그 내용을 부풀려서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그 종목들을 매매하는 데 있어서 정말 신중히 에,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냉철하고 어, 말하자면 그런 냉철히 그 판단해 가지고 분봉 차트와 거래량을 분석을 하시고 엄선된 내용이다, 충분히 본인 자신이 느껴지면은 거기에 대해서 종목을 매매하면 되겠는데요. 터무니없이 되지도 않는 종목을 어, 거래량 뭐 이백만 주, 백만 주도 안 되는 종목들을 그런 소리 듣고 그냥 덤벅 매수했다가 정말 낭패 보는 일이 없도록 주의를 하셨으면 해서 이 말을 드립니다.
이 점 꼭 명심하시고 어, 보셨으면 합니다. 그리고요, 이 종합주가지수 지금 현재 그 차트인데요, 이게 예, 지금 좀 오르고 있죠. 근데 이 종합주가지수는 우리가 이렇게 봤을 때 음봉이냐 양봉이냐가 큰 의미가 없습니다. 이게 거래량과 그 위치를 보면 되는데요. 그러니까 종합주가지수의 차트는 그렇습니다. 말하자면 음봉과 양봉을 게르지 말고 어느 정도 올랐는가 떨어졌는가 이런 정도만 우리가 파악을 해보면 되고요. 내일 또 양봉이 있었던 음봉이 있었던 뭐 떨어지고 올라가는 거니까, 그래서 그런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제가 오늘 또 이 의약품, 의약품 종합주가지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런데 의약품 종합주가지수 차트도 이 거래가 실리죠. 지금 이 거래가 실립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에, 전에도 말씀드렸는데요. 이 제약 바이오 차트 요걸 한번 유심히 보라고 하셨죠. 에, 그래서 아마도 내일장에는 뭐 그렇게 썩 어, 좀 상승으로 턴을 하지 않을까. 지금 오일선과 이십일선 위에다 지금 살짝 올려놨어요. 에, 지금 이평선들이 모여 있는데 요게 올라가면 모양이 좋습니다. 근데 지금 그 바로 상승을 할란가 뭐 좀 조정을 옆으로 기어서 상승을 할란가 모르겠습니다만은 에, 제 생각으로는 좀 조정이 있어도 그렇게 크게 있지는 않지 않겠느냐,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에, 차트를 보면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 시노펙스 이제 오 분봉에서 이 거래량을 보시면 제가 전에도 항상, 항상 말씀을 했는데요. 제가 이 시노펙스 같은 경우는 음, 이렇게 그 어제 이 거래가 단단히 터졌죠. 윗꼬리가 달리고 윗꼬리가 달리고 단단히 거래가 이렇게 선 종목은 쉽게 안 죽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아침부터 음봉이 나가지고 어느 시점에서 어 이렇게 말하자면 오늘 분봉 차트로 보시면 이렇게 음봉이 났는데요. 아이고. 자, 오늘 음봉이 났는데 시초가 시작되고 나서 줄기차게 빠졌죠. 그래서 다시 한번 엄청난 상승을 했다가 뒤로 밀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시노펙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주의가 되어 있는 빨간 딱지 이 주식입니다, 이게. 그래서 오늘은, 오늘은 이렇게 어제 거래량으로 봤을 때 분명히 한번 움직거린다. 세게 한번 이, 이 봉의 시초가보다는, 아니, 이 봉의 종가보다는 한번 위로 움직거린다는 어, 그 내용을 꼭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종목뿐만이 아니고 거래가 이렇게 실린 종목들은요, 전에보다 거래량이 엄청나게 실린 종목들은 그냥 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 종가보다는 한번 우회로 솟는다, 이 생각을 꼭 하시고 매매에 언제라도 임했으면, 그런 생각을 오늘 팁으로 꼭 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거래량이 폭증한 종목들, 폭증한 종목들은 반드시 다음날도 주가가 이 종가보다는 위로 한 번 정도는 꼭 움직거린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늘, 어, 이, 이 종목을 저점에서 어디가 저점이냐 하는 것을 굉장히 유심히 봤다가 사실은 분봉 차트에서, 분봉 차트에서 오늘, 어, 그것을 그 여기 보시면, 에, 오늘 이렇게 양봉, 양봉이 섰죠. 양봉이. 양봉이 여기 섰는데요. 자, 이 지점입니다. 이 지점. 자, 이 지점. 양봉, 양봉 올라가다가 이 지점에서 꺼지, 여기서 이 점을 이탈하지 않고 바로 여기서 올라갔습니다. 그래, 다시 한번 꼭 얘기할게요. 자, 이렇게 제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아침부터 음봉이 나길래, 음봉이 나길래 이 저점이 어딘가 하는 것을 한번 확인을 하려고 봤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시노펙스. 근데 이, 이 지점에서 양봉이 나왔죠. 다 거래가 어느 정도는 없이 올라갔어요. 근데 음봉이 났을 때, 음봉이 났을 때 이 저점을 안 깨면 되는 겁니다. 안 깨면. 그래서 여기서 어느 정도 제가 여기서 오늘, 에, 정말 큰 수익을 봤는데요. 이, 이 시노펙스, 저는, 어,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만은 이 거래량이 실린 종목, 이 거래량이 실린 종목은 반드시 이 종가보다는 한번 위로 솟는다. 어느 종목이든지 에, 많은 그 종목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물론 그렇지 않은 종목도 있습니다만은 그 제가 말씀드리는 그 이 사항을 꼭 한번 염두에 두시고, 어, 앞으로 매매에 임했으면 한다. 이 차트를 보시면 거래량이 엄청나게 실린 종목은 바로 안 죽습니다. 예, 제가 꼭 여러 번 얘기하는데요. 그래서 오늘 여기서 이 분봉 차트, 이 분봉 차트로, 어, 보시면, 에, 여기서 한번, 에, 이렇게 매매를 하고, 어, 정말, 어, 이때 이제 이 거래가 죽어버렸죠. 어, 이렇게 거래가 죽어버려서 이때 손을 놔버렸습니다.
그 시노펙스를 이렇게 딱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오늘 그 선수들은 아마 여기서 상당한 수익이 얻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무슨 말씀을 하는가 꼭 귀담아 들으시고 앞으로 종목 전체적인 일봉 봤을 때 그것을 분봉으로 연결시키면서 한번 꼭 매매 임해주셨으면 합니다. 그 다음에 백광산업. 이 백광산업도 여기서 보시면 이때부터 거래가 팍 죽었죠. 어, 이 백광산업은 어, 일봉으로 보시면 이렇게 매미같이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딱 거래량이 죽어가지고 이렇게 음봉이 났죠. 이거 분명히 다음날 한번 엄청난 일을 벌릴 것이다, 아, 생각을 했어요. 아니나 다를까 오늘 아침에 그냥 엄청나게 쏟더라고요. 어, 저도 여기서 어, 매수를 하고 기다렸습니다만 이게 에, 이렇게 된 거예요. 말하자면 에, 이런 생각을 가졌죠. 그래서 음, 저 그, 어, 적중을 했는데요. 저 생각과. 그래서 결국은 어, 이렇게 십자가를 낳고 윗꼬리가 많이 달렸는데요. 뭐 내일은 이, 이 에너지가 그 폭발한 관계로 조금 쉬어갈 듯, 어, 뭐 그런 보, 보입니다. 뭐 이렇게 막 앞으로 오늘같이 오늘처럼 이렇게 많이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은 그렇게 썩 보이진 않네요. 이 거래가 너무나 터졌기 때문에. 그래 그 주의를 하시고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 다음에 에이스테크. 에이스테크는 이제 일봉인데요. 어, 제가 이 일봉을 보여드리는 것은, 어, 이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에 있어 상한가를 내지 않고 가는 종목들이 이렇게 많이 오래 갑니다. 제가 이걸 얘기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 종목이 오를 때 상한가를 쳐버리면 끝이에요. 상상상으로 가는 종목도 있습니다만 올라가는 종목이 이렇게 상한가를 치지 않고 올라가는 종목들이 오래 갑니다. 에, 그런 점을 꼭 말씀드리고, 여러분들 그 대한금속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한금속도 지금 뭐 대한금속 물리신 분들이 더러 있는데요. 자, 이 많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여기서 제가 추천을 드려서 말씀을 드려서 이렇게 쭉 올라갔는데 이게 상한가로 간 종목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걸 한번 보여드리려고 꼭 얘기를 할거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상한가로 가, 상한, 올라가는 종목 중에서 상한가가 딱 되면은 그때 다음날 끝이라 이 말이에요. 어, 그 점을 얘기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때, 어, 이때 여러분들 이게 끝, 이때 떨어졌을 때 여기서는 버리는 시기가 아니고 다시 매수하는 시기라고 제가 얘기했는데 이 거래량을 봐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이게 뭐 대한금속 때문에 하도 물린 사람들이 덜 있어서 제가 한번 얘기를 합니다만, 이렇게 갔다가 여기서 갔다가 이 꼭지를 못, 못 깨고 여기서 그냥 음봉으로 떨어지잖아요. 이 꼭, 이, 이, 이 이, 이, 이 선을. 그랬을 때는 여러분들이 한번 주식 매매를 여기서 꼭 끊어줘야 됩니다. 지금 이 물리신, 대한금속 물리신 분들은, 어, 저는 꼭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거래량이 한번 쓸 때가 있습니다. 어, 거래량이, 이런 그 거래량이 한번 서면서 양봉으로 쓸 때가 있으니까, 어, 그런 저, 어, 그 거래량이 따라 붙어야 됩니다. 지금 이런 거래량으로서는 도저히 주가가 상승할 수 없기 때문에 주가가 이 상승을 하려면 거래량이 따라 붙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거래량이 있는 상황을 봐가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주십사. 그 다음에 카카오. 이 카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은 에, 상한가로 상승하지 않는 종목이 오래 간다 이거예요, 말하자면. 예, 그걸 보여드리려고 그랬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국전자인증에서 제가 이제 오늘 꼭 하나 여러분들에게 그 거래량이 이렇게 그 줄어들 때 그 매매를, 매매를 하지 말라. 이거 눈에 보이기 때문에 이제 하나 얘기를 합니다. 거래량이 여기서 꽉 줄어들어 버렸어요. 어, 이때부터 꽉 줄어들었죠. 예, 얼른 손을 떼야 됩니다. 이게 음봉 나오면서 거래량이 쭉 줄어버리면 이때는 손을 얼른 떼어버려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에이스테크에서 이제 오분봉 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 상승할 때의 이, 이 빨간 봉으로서 양봉으로서 세울 때 거래량은 이게 매수, 매, 매수, 그 특정 세력이 매수하는 겁니다. 어? 말하자면 이 그 세력이 매수해서 올라가는 거래량이고, 이런 그 음봉, 이 음봉으로 쭉 빠지면서 대량 거래가 실렸죠. 이건 세력이 팔아먹는 거예요. 그 특정 세력이 매수하면서 늘어나는 거래량, 매수하면서 늘어나는 거래량과 매도를 하면서 늘어나는 거래량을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매도를 하고 나서 거래량이 늘어났으니까 이 주가가 힘이 없이 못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한번 그 봉을 한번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얘기를 해드리려고 그러는데, 오늘 에이스테크가 그랬어요. 하여튼 뭐 오늘 여러 가지 말씀을 했는데요. 어, 오늘 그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저번 그 구인 광고를 커뮤니티에 올려, 올려가지고 좋은 인연이 되실 분을 그 만나게 되었고요. 어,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서 정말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다시 한번 머리 숙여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네요. 그 요새의 장은 정말 폭발적인 장인데요. 기술적인 매매만 습득을 하시고 잘 몸에 익히면 제법 수익이 날 수 있는 특이한 장입니다. 그것은 상승하는 종목은 거래량이 실리면서 정말 엄청난 상승을 하고요. 그렇지 못한 종목은 상당한 차별이 된다는 점이 그 눈에 보이기 때문에 저번도 얘기했고 이번에도 오늘 또 다시 한번 우리 대박님들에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어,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종목을 보시면 그 큰 그 수익으로 어, 연결이 되니까 잘 매매에 임하셨으면 합니다. 뭐 그리고 내일 또 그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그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